자연스럽게 만화도 따라 그리고 고무찰흙으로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만들어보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좋아했던 거고 잘한다고 얘기를 해줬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칭찬들이. 부모님이 저한테 미술적 재능이 너는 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그런 믿음들이 지금의 저를 좀 만들어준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미술을 놓지 못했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하게 되고 내가 잘하는 걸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미대를 이제 진학을 하게 됐었고요. 기회가 돼서 이제 미술학과 조교를 하게 됐는데요. 조교 생활을 하면서 이제 사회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서 그 보이지 않는 막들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고, 내가 느끼는 지금의 감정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소재를 이제 방독면이라는 소재를 가져오게 됐었고요. 그러면서 방독면 안에서 다양한 그런 카테고리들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이제 작업을 계속 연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조교 생활을 하면서는 많은 경험들, 사람 사이에 그 경험들을 하게 되면서 이게 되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 사람들 사이에 되게 맞춰줘야 되고 뭔가 걸러서 얘기해줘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은 여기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거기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방독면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오게 됐는데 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소재들로 작업을 하는 친구가 나오니까 많이들 관심을 가져줘가지고 저도 거기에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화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문인화 쪽을 많이 일반적으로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하는 한국화는 채색화에 속하는 한국화고요. 채색화 중에서도 이제 저는 중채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종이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순지나 장지 위에 이제 아교포수를 하게 됐는데, 한국화에서 이제 종이에 구멍이 있어서 그 번짐 효과가 있는데, 그 번짐 효과는 덜하는 대신에 이제 묘사의 효과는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저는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표현해야 될 내용이나 그런 이미지라는 거를 꼭 드로잉을 하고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드로잉을 좀 많이 남겨놓은 편인데, 그런 것도 이제 저의 좀 장점으로 좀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2년도에 제작된 본능 시리즈의 작품이고요. 작업실을 여기 공동 작업실을 썼는데 항상 남자들만 우글우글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밤샘 작업을 많이 하면서 오갔던 그런 성적인 얘기들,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얘기들 하잖아요. 막상 밖에 사회에 나가면은 다들 그거를 숨기고 필터링 시켜서 얘기한다는 것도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늑대의 눈을 가지고 있는 그 남성이 숨어서 이제 여성들을 다 덮고 있는 그런 방독면의 이미지를 형상화해서 그려본 작품입니다. 항상 사회를 살면서 좀 다 분출하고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필터링돼서 내뱉어야 되는 거고, 이런 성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더더군다나 그렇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특별히 이때는 뭐 모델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서 그냥 머릿속에 드는 상상으로만 그렸거든요. 그래서 좀 인체로 봤을 때는 많이 틀려 있는 부분도 <laughs> 보이긴 할 텐데 그게 또 이 작품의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늑대의 털 묘사라든가 이런 거는 다 세필로 하나하나 다 그어주면서 이렇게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템테이션이라는 작품인데 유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회를 살면서 유혹은 정말 다양하잖아요. 그걸 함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어떤 과일의 열매, 그 사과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방독면을 벗고 사과를 한 입 베어 물었는데 결국에는 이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한 입 베어문 사과를 표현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말하는 방독면은 이제 사람을 보호시켜주고 필터링해주고 그 유해한 물질로부터 보호를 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걸 쓰고 있음으로 해서의 오는 안도감, 안도감에서 오는 그런 모순적인 행동들을 좀 표현을 하고 있고요. 본인은 이제 유혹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라고 믿고 있는데 이제 신체적으로는 그런 것들을 다 원하고 있다는 거죠. 갈구하고 원하고 그거를 취하고 있다는 그런 점을 좀 중요시해서 이 작품을 제작하게 됐고요. 콜드 에볼루션이라는 작품인데, 차가운 진화라면은 이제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제가 느꼈던 그 사회의 변화 과정이 굉장히 지금 차갑게 변화가 되고 이렇게 진화가 돼가는구나, 그 속에 사는 사람들마저도 굉장히 차갑게 변화가 돼가고 있구나라고 느껴서 그려봤던 작품이고, 자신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서 다 벗어던진 느낌을 주고 싶었거든요. 두꺼운 파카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가면에 대한 껍데기의 그 두께를 말합니다. 그렇게 두꺼운 자신의 그 껍데기를 벗어 던지더라도 자기는 찾지 못한 채 이렇게 연기처럼 사라져가는 자아 상실에 대한 의미도 담고 있고요. 현대인들이 이제 자기 자신을 모른 채 계속 살아가는 이 사회가 굉장히 차갑게 변해가고 있구나, 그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그 차가운 사회의 변화 속에 녹아들어서 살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고 자기 자신은 그렇게 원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도 그게 또 자신이고, 그런 항상 그런 모순된 관계 속에서 살기 때문에 그런 형상들을 비춰본 작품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작품들은 제 현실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느낄 수 있는, 누구나 느껴본 그런 갈피를 잡지 못하는 자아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이제 대인관계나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이제 뭐 연인관계가 됐건 친구관계가 됐건 가족관계가 됐건 그 사람과 사이에 이제 오묘한 기류들이 흐르게 되는데, 거기에서 오는 모순적인 얘기들을 담고 있고요. 이제 현대인들이 행동을 할 때 좀 어리석게 행동한다는 것들, 그거는 이제 저에 대한 경험에서도 나오는 거고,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도 그런 어리석은 행동들을 그렇게 현실에서는 좀 있을 수 없을 법한 이미지들을 통해서 그거를 보면서 작품을 읽는 재미가 있고 이제 생각하게 만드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는 현실에 대해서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미지들 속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녹아들어가고 있다는 거를 많이 느끼는데, 고민이랑 갈등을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 제 작품에 계속 녹아들고 있고 그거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게 지금의 제가 가진 작업의 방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갈등을 거쳐야 작가들은 더 성숙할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아직 제가 완성된 작가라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완성을 향해 가고 있는 과정이라 그 과정을 좀 중요시 여기고 그런 거에 대해서 솔직한 표현을 한다면 분명 관객들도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던 작품들의 이제 범주 안에서 좀 더 그 하나하나 각각의 작품들을 좀 더 깊게 파고들 예정이에요. 본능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시리즈들과 또 유혹에 관한 시리즈, 뭐 욕망에 관한 시리즈, 또 세 번째 개인전에 있었던 침묵의 시선이라는 시리즈들, 뭐 그런 것들을 좀 더 깊게 파고들어서 공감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로 해서 좀 선보이고 싶습니다. 예전엔 너무 좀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혼자만의 생각에. 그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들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관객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런 피드백들을 좀 얻어서 좀 앞으로는 좀 더 공감을 할 수 있고 좀 더 생각하게 만들고 그런 재밌는 작품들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